To rock and roll!
MAX FC 십삼
서로 다르기 때문에.
네, 오늘 네 번째 경기입니다. 임승찬 선수와 유진 선수, 열아홉 살 동갑내기 선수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제사 경기 밴텀급 타이틀 도전자 결정전 리저브 매치. 파이팅! Blue corner 신장 백칠십사 센티미터 십팔 전 십이 승 육 패 삼 케이오 조치원 동양 kickboxing 소속 배틀 임승찬.
배틀 임승찬 선수입니다. 전적으로는 십팔 전 십이 승 육 패, 세 번의 케이오승이 있습니다.
파이팅! Red corner 신장 백칠십 센티미터 십이 전 팔 승 사 패 삼 케이오 익산 엑스짐 소속 십 센티미터 차이 유진.
익산 엑스짐 소속 유진 선수입니다. 전적은 십이 전 팔 승 사 패, 세 번의 케이오승이 있습니다.
본경기는 삼 분 삼 라운드 엘보 공격을 제외한 max FC 룰로 진행됩니다. 본경기의 주심은 김동욱 심판입니다.
그리고 오늘 네 번째 경기 김동욱 주심이 책임을 지겠습니다.
Max F C thirteen Contender League fifty-five kilogram bantam weight class male match. Blue corner, Battle Seung Chan Lim belongs to 동양 Kickboxing 조치원, seventeen years old, one seventy-four centimeters, eighteen bouts, twelve
자, 임승찬 선수가 리치면에서 팔 센티미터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고등학생이에요.
wins, three K O fighting record.
세종고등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임승찬 선수.
Versus red corner, Yu Jin belongs to Iksan X-Gym,
네.
로우킥을 굉장히 잘 쓰는 선수고요.
seventeen years old, one seventy centimeters, twelve bouts, eight wins, three K O fighting record.
유진 선수도 이제 주먹 공격에서는 지금 나이대 선수들에서는 굉장히 상위권에 있는 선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네.
아, 문수빈 선수.
자, 열아홉 살의 동갑내기 선수들의 경기가 되겠는데요.
제가 인터뷰를 할 때 유진 선수하고 인터뷰했을 때 여자친구가 이제 오늘까지 하면 십오 일째가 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임승찬, 네. 아, 그렇군요.
라운드 원!
여자 사귈 때냐고 지금이 그 막 뭐라고 했는데
네. 자, 일 라운드 출발했습니다.
아직은 나이가 어린 선수들이니까요.
네. 사실 고등학생이면은 이런 정말 격한 격투기를 한다기보다 집에서 게임을 하고 이럴, 이런 나이가 되잖아요.
저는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했기 때문에 <laughs>
아, 네. <laughs> 자, low kick.
대부분의 이제 친구들이 이제 게임을 하거나 자기의 취미, 이제 격투기를 갖고 있는 친구들은 많지가 않죠.
그렇죠.
뭐 우리 이제 국민들도 마찬가지고요.
네.
예, 격투기를 수련하는 인구가 아직은 많지는 않아요. 그런
어, 펀치 콤비네이션. 네.
유진 선수 오늘 꼭 이겨서 여자친구에게 자랑하고 싶다고 했는데요.
라이트! 계속해서 펀치를 뻗고 있습니다. 유진. 본인의 주특기로 스트레이트를 말했었던 유진 선수인데요.
아, 지금
레프트 강력합니다. 미들 킥 임승찬.
왼손잡이 선수들과 연습을 할 수 없다는 거, 많이 이제 좀 정상에 있는 선수들과 좀 연습을 한다면 그만큼 적응이 좀 빠르겠지만 연습을 못하는 거 자체가 굉장히 단점이거든요.
네.
내가 체력 운동을 하고 미트를 많이 쳤다고는 하지만 그 스파링에서 익히는 감각이 별로 없기 때문에 경기에서 왼손잡이 선수를 딱 맞닥뜨렸을 때 느끼는 압박감은 상당합니다.
네, 그만큼 임승찬, 임승찬 선수가 이 왼손잡이에 대해서 좀 많이 훈련을 하고 나왔다고는 했는데 또 실전은 다른 거겠죠.
지금 훈련한 모습은 지금은 안 보이고 있어요.
네.
스텝도 그렇고 공격을 먼저 나가야 되는 손도 지금 아니고요. 지금은 자기가 그냥 평상시 해오던 대로.
네.
경기에서는 그래, 왼손잡이든 오른손잡이든 싸움 잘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 잘하는 사람이 잘하는 거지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없다라고 얘기는 하는데요.
네.
이 점을 살려주는 공격들을 해줘야 그 선수가 정말 top class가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들어갔어요.
어, 레프트!
아, 또!
어, 연속해서 펀치 들어갑니다. 유진.
자, 유진 선수 들어가야 되는데,
네.
자, 본인도 알고 있을 거예요. 정타가 들어갔다라고.
레프트! 계속해서 펀치를 뻗고 있습니다.
자,
로우 킥.
자, 로우 킥 후에 오른손이 먼저 나갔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원투. 네.
임승찬 선수.
로우 킥.
자, 먼저 압박을 하고 들어가는 건 좋은데, 자, 공격의 타이밍과 그 다음에 어느 쪽으로 공격이 들어가야 될지를 먼저 좀 보고 좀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피했고요. 네. 라이트.
아우, 마지막에서는 임승찬 선수가 공격이 굉장히 잘 들어갔어요.
네. 자, 임승찬 선수와 유진 선수 치열했던 일 라운드 종료가 됐습니다.
자, 깔끔하죠. 왼손 공격.
확실히 이 유진 선수는 본인의 강점인 펀치 위주의 공격을 퍼부었어요.
자, 정확하게 보고 살짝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죠. 자, 두 선수가 주고받았는데 여기서 이제 컨비네이션까지 이어간 선수는 임승찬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네. 그렇습니다. 자, 확실히 얼굴에서 보면 앳된 그런 느낌이 느껴집니다.
Seconds out.
양 선수 모두 열아홉 살의 고등학생 선수들이고요. 하지만 경기가 시작되면 또 저 눈빛이 고등학생 같지 않은 맹수 같은 눈빛으로 변합니다.
그렇죠. 양이 갑자기 늑대로 변신하는 순간이죠.
네.
아, 지금 세컨에서 지금 세컨 아웃을 하지 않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아, 지금 아마 닥터 체크가 필요한 걸 수도 있어요.
라운드 투.
자, 괜찮다는 판정이었고요. 이제 이 라운드 출발합니다. 확실히 주먹으로 견제하고 있는 유진. 브레이크 선언.
유진 선수는 자신감을 완전 찾았어요.
네. 임승찬 로우 킥! 레프트!
조금 더 일 라운드에서 조금 밀렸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지 임승찬 선수가 굉장히 많이 압박을 하고 있고
네.
공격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죠.
로우 킥 들어갔고요. 다시 한번 펀치.
아, 지금
네.
아, 왼손 조심해야 되겠죠, 임승찬 선수.
레프트, 라이트! Knee kick 교환. 로우 킥. 확실히 정말 킥과 펀치의 대결로 보여집니다. 레프트, 라이트!
아, 바디 들어갔어요.
바디, 네. 바디를 허용했었던 임승찬. 아, 조금 움직임이 두 선수 모두 살짝 무뎌졌는데요. 이 라운드 일 분 삼십여 초가 남아있습니다. 미들 킥.
아, 이 두 선수의 체중이 아직은 실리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아, 굉장히 정확한 펀치를 서로 주고받고 있거든요.
네. 라이트! 펀치를 주고받습니다.
아, 지, 지금도 임승찬 선수 엄청 데미지를 받았을 것 같은데 오히려 압박을 하고 있어요.
네.
아우!
펀치.
유진 선수는 뭐 표정 굉장히 편안하고요.
미들 킥 그리고 이후에 펀치까지 코너에 몰린 유진입니다. 라이트, 레프트!
아, 지금 데미지 있죠?
네. 연속 펀치.
임승찬 선수가 살짝 뒷걸음질 치는 모습을 봤는데요. 아, 바디까지 레프트 바디.
네. 자, 이제 이 라운드 이십 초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Middle kick, 레프트.
그렇죠. 유진 선수 자기가 잘하는 거 해야 돼요.
네. 어, 라이트 들어갔고요. Middle kick까지. 임승찬. Front kick, 라이트.
라운드 십칠.
아, 리치 차이가 여기서 나네요.
네.
먼저 뻗는 주먹에서 굉장히 유리한데 임승찬 선수가 좀 스텝을 좀 살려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상대방의 리치가 짧기 때문에 먼 거리에서 같이 공격을 뻗어주면 임승찬 선수가 유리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공격을 펼쳐주면서 스텝으로 좀 빠져줘야 되는데 들어가다가 계속해서 걸리고 있어요. 이 점을 세컨에서 좀 얘기를 해준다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네. 조금 거리를 두고 하는 것이 현명한 걸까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임승찬 선수가 계속해서 압박을 하고 있고 먼저 전진을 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공격을 펼쳐놓고도 나중에는 이제 데미지를 받게 되거든요.
예. 네. 임승찬 선수가 사 센티미터의 리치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네.
아, 지금은 임승찬 선수의 컨비네이션 공격.
자, 결국 두 선수의 맞대결 삼 라운드까지 왔습니다.
아, 고등학교를 재학 중인 학생들의 경기 실력이 엄청나네요.
네.
Second round.
정말 잘해요. 두 선수 모두.
임승찬과 유진
Final round.
삼 라운드 출발합니다. Low kick 가해봤고요. Low kick 피했습니다. 임승찬 low kick, 라이트, 레프트 펀치 주고받습니다.
아, 지금 버팅이 있었어요.
네.
땀이 많이 나 있고 지금 임승찬 선수가 계속해서 압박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공격 중에 밀리면서 이제
여기서 했죠.
부딪히게 됐죠.
네. 어, middle kick 두 번.
자, 임승찬 선수 지금 승기를 잡은 듯 앞으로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거든요.
어, 라이트. 네, knee kick.
유진 선수는 지금 가드가 안 되고 있어요. 맞지 않아도 되는 공격을 계속해서 허용해서 데미지를 받고 있죠. 지금도 가드가 안 됐죠.
네. 킥과 펀치의 콤비네이션.
아, 짧은 공격을 조금 더 펼쳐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지금은 유진 선수가 체력이 많이 빠져 있네요.
네. Front kick. 견제하고 있습니다. 레프트.
자, 확실히 지금 유진 선수가 좀 예, 움직임이 네,
그렇죠. 삼 라운드 돼서 예.
좀 느려진 모습이고요.
주먹 공격까지는 지금 이제 임승찬 선수가 삼 라운드 들어서서는 굉장히 많이 활발하게 공격을 하고 있고요.
예.
유진 선수는 지금 거의 체력이 다 방전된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네, 두 대 졌습니다.
아, 조금 더 들어가면 다운되지 않을까요?
그러면서 펀치를 가합니다. 네, 임승찬!
아, 지금 그록이에요?
적, 임승찬 적극적으로 들어갑니다. 펀치!
아, 지금 주저앉았네요.
다운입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game out!
자, 유진 선수가 굉장히 유리한 상황을 일 라운드, 이 라운드에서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임승찬 선수가 정신력으로 그리고 계속되는 압박으로 해서 게임을 풀면서 승리까지 가져가네요.
네, 잠시 후 경기 결과를 말씀드립니다.
네, 임승찬 선수가 삼 라운드에 케이오승을 거뒀습니다. 자, 확실히 유진 선수가 삼 라운드 돼서 많이 좀 둔해진 모습이었고요.
그렇죠.
그 부분을 공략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본인이 이제 퍼팅에 대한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고 경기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이제 오십오 킬로그램 이 체급이 굉장히 더 이제 무서워지고 있네요.
네, 이번 경기 시상에는 이종격투기 스크린 대표이신 임혁필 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젊은 선수가 그리고 굉장히 나이 어린 선수가 지금 리저브 매치인데 유진 선수가 올라왔죠. 임승찬 선수가.
앞서 일, 이 경기에서의 그 경기도 그랬었고 정말 이 밴텀급 훌륭한 선수들이 많아 보입니다.
아, 지켜봐야 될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
MAX FC
임승찬 선수.
네, 현 챔피언은 윤덕재 선수인데요.
십삼 in 익산 컨텐더리그 그 네 번째 경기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많이 긴장이 될 것 같아요.
신장도 굉장히 크고요.
이번 경기의 승자는 삼 라운드 일 분 오십일 초 펀치 연타에 의한 공주동양의 임승찬 선수의 케이오승입니다.
네,
위너!
임승찬 선수의 삼 라운드 케이오승. 열아홉 살 동갑내기 맞대결에서 임승찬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이 선수 두 선수 모두 지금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네, 사 경기 리저브 매치 오십오 킬로그램
그렇죠.
미래가 더 밝고요.
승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조치원 동양 kickboxing 소속 임승찬 선수라고 합니다.
네, 말 그대로 리저브 매치는 일, 이 경기에서 진출한 선수들이 결승을 치르지 못했을 때 들어가는 매치입니다. 본인이 만약에 들어가게 된다면 어떤 모습으로 결승에 임할 건지 소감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은 어, reserve 매치 되면 어, 빠지지 않고 방금처럼 케이오 노릴 생각으로 계속 노력해서 한번 결정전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끈한 케이오승을 거둔 임승찬 선수였습니다.
자, <laughs> 확실히 어, 앳된 얼굴이 보이고요.
아, 이때 모습 애기예요. <laughs> 네.
좀 귀여움도 있는 임승찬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인터뷰를 들어봤고요. 저희는 그럼 잠시 후에 최성혁 선수와 권기섭 선수의 경기로 이어드리겠습니다.